3인당 이날이 최고, 이날이가 최고야.
마카오 넣어라.
가오 이빠이 넣을게. 가오 이빠이 넣을게. 난 가오 넣었다. 나 멋있다. 나 멋있는 탱코 시부키시다. 우짤래.
부키가 제일 최고지 그럼.
가오 좀만 빼라고요? <laughs> 아니 넣으라고 해놓고 빼라고 하면 어떡해. 그러면 조금 뺐다. 조금 뺐다. 어쩔래. 나 멋있는 탱코 시부키시다. 너무 뺐다고? 하, 나 중간이 없어 진짜.
혹시 강지님한테 말씀 한번 가능할까요? 그냥 펜타킬 하이라이트 나왔다고 말씀드렸는데 님 빼고 디도스로 방송 터주셨는데 전 아무 짓도 안 했어요 유유.
미치겠네. 아니 빼라고 해서 빼고 넣으라고 해서 넣었잖아요. 이번에는 너무 뺐다고 하면 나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. 그러면은 나 탱코 시부키다! 어쩔래! 아 이러면 또 더 빼라고 할 거잖아. 아 너네 가오 좀 빼라. 너네 가오 좀 빼라 마. 너네 가오 좀 빼야 쓰거다.
딱 라단 깰 정도의 가오면 충분할 듯.
이미 깼는데 그러면 난 멋있는 거 아니야? 내 가오 좀 빼라 마. 내 가오 너무 들어갔다 지금. 내 가오가 너무 들어갔다 지금.
미안하지만 부키가 뭐라든 애기잼 미미 같다.
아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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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머머머머 아니거든?